안녕하십니까, 바둑스쿨 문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국의 구단과 대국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백은 이제 두 칸 역공하거나 우상 쪽에 삼삼 들어가는 수가 이제 보편적인 수입니다. 그래서 이제 늘고 나를, 이것도 큰 차이는 없어요. 그래서 이제 붙여갈지 조금 고민이 되는데요. 치받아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초읽기를 하나 시작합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침착한 수네요. 자, 서로 마주보는 큰 자리가 되겠습니다. 백은 우상 쪽 들어가야죠.
하나, 둘, 셋, 넷.
걸치는 수는 어떨까요? 음, 협공할 때 삼삼을 들어가는 수는 별로 내키지 않을 텐데
하나,
이럴 거면 그냥 들어가는 게 낫지 않나요? 상변 쪽이 조금 더 굳어지는 느낌이라 저 같으면 그렇게 안 둘 텐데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서 백이 아 그냥 치고 이쪽으로 버티는 수로 선택하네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다면 흑은 쪽을 나와야 되고요. 백은 밑으로 젖히고, 아, 이거 오랜만에 둬서 이거였나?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였던 것 같아요. 잇고 늘고 음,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늘고 지키면은 이쪽 날일자 가는 진행으로, 이때 그때 위쪽으로 날일자였던 것 같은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되면은 어, 네, 서로 불만 없는 진행이 되겠습니다. 약간 흑 입장에선, 아, 백 입장에선 찜찜해서 나중에 받아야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바로 받는 수로 선택하나요? 이걸 늘고 막으면 왠지 찜찜할 것 같아요. 백 입장에서. 이게 치고 끊으면은 백이 잡긴 하는데, 근데 바깥쪽에 조여 붙이기를 좀 당하겠죠? 아, 초읽기를 하나 쓸 뻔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아, 여기서는 여기를 한 칸 뛸까 쉬울까 그 정도 고민을 했었어요. 아, 한 번 더 들어오네요. 그거는 욕심 아닌가요? 일단 모양의 급소 자리 여기 굉장히 두고 싶었고요. 백은 이렇게 어깨 짚으면은 타개가 어렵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요. 자, 모양의 급소를 좀 짚어가겠습니다. 이 늘면 날일자 받으면 되니까 한 번 더. 자, 이쪽 늘고 날일자 받을 땐 중앙을 뛰어나가는 바둑이 되겠습니다. 음, 그쪽은 건드리는 건 악수인 것 같은데요.
둘, 셋,
어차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자, 지금 세게 두고 싶어요. 음, 백이 바깥으로 나가야 될 텐데 여기서 움직이고 있을 시간이 없을 텐데요.
둘,
이렇게 이제 버림돌로 하고 중앙 한 점을 먹겠다 이건데 팻감은 흑이 충분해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셋, 넷, 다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음, 단순하게 끊어 먹어서 살아두고 마무리하네요. 자, 이거 은근히 압박이죠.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깔끔하게 지켜버리네요. 그만큼 찜찜했죠, 백이. 형세는 어떨까요? 열아홉 집, 스물아홉 집, 서른한 집. 음, 흑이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여기도 이제 밀어버리고요. 아낌없이 밀어버리고 이쪽 상변 쪽에 날일자 정도. 그건 하나 하는 것 자체가 기분 좋습니다. 다음에 이쪽 아래쪽에서 활용도 좀 어렵고요. 백이 안 받고 공격을 갑니다. 자, 지금 무난하게 흘러가면 흑이 좋아요. 아, 백이 굉장히 치열하게 집으로 버티는 장면인데요. 치받으면 입구자 나오는 게 있어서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이걸 찔러서 끊어 잡아야 되는데 약간 좀 모양이 좋지 않아서요. 다시 끊어야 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쪽으로 넣은 건 어떨까요? 좀 봉쇄가 어렵다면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번
방금 들어간 수는 좀 실수로 보여집니다. 일단 봉쇄를 시도하는데 형태가
하나.
남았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생각보다 만만치 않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하나,
수습이 쉬울 줄 알았는데 쪽을 받아야 되는 것 같습니다. 나와서 끊으면 끼우는 게 있어서 바로 걸리는 모습이었죠. 그건 지금 중요하지 않은데요. 자, 상대 시간이 없어서 이제 시간 연장책을 쓴 것이지만 좋지 않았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제 치받아야 될 것 같고요. 또 나와 끊는 건 안 되니까 이제 밀고 나와야 될, 밀고 나오거나 붙이거나 밀고 나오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clears throat> 이제 뚫고 나와야 됩니다. 아, 그거는 안 받을 생각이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석점은 잡히지만은 석점이 그렇게 크지 않은 것 같아요. 그것까지만 해놓고 이제 이쪽도 막아서 새로운 자리를 차지하겠습니다. 자, 상변이 굉장히 커지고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백 입장에서는 좀 부담스럽겠죠? 자, 상변 들어와야 됩니다. 저게 집이 굳어지면은 흑승이에요. 사실 이 늘어간 수로 그냥 지킬까도 고민이 될 정도로 상변이 깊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그냥 노골적으로 짓겠습니다. 백은 여기 날일자, 이건 반발하고 싶은데요. 백도 형태가 뭐 완벽하진 않기 때문에 찔러서 밀고 나오겠다는 뜻이에요. 이거는 밀 때 근데 두드리면 <clears throat> 나 이게 끊고 나오는 자세는 끊는 수가 워낙 악수라서 이걸 다 잡지 못하면 못 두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있고 이을 때 막아서 어느 정도 완성이 되고 있어요. 네, 젖히는 수가 안 된다면 네, 이 바둑은 좀 백이 힘들어 보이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셋,
단수를 쳐야 되는데 그때 이쪽을 한 점을 잡아서 그쪽으로 끊는 게 조금 더 좋나요? 늘면 어떻게 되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 시간 마지막이었어. 아, 이거 밀리면 잡혔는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정신이 없습니다. 어떻게 되죠, 형세가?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백이 한 육십 집 강하고.
하나, 둘, 셋, 넷,
다 한번 냉정하게 보겠습니다. 열두 집, 스물셋, 스물여덟, 서른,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오십사, 오십칠, 오십구, 육십오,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하나, 이십사, 육십오. 아, 이거는 흑이 이겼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아, 마지막에 정신이 없어가지고 좀 우왕좌왕했습니다.
아홉,
아, 그건 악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음, 그거나 이거나 이거 쭉도 꽤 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음, 지금은 변수가 없을 것 같아요.
둘, 셋,
네, 타이밍이 많이 지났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이거는 부분적으로 어, 끝내기 할 때 호구 치고, 근데 여기 패도 들어갈 수 있긴 한데
둘,
팻감이 흑이 없진 않아서
다섯, 여섯, 일곱,
이제 이겨서 그런 거 하지 말자.
하나,
뭐 이제 받아야 돼요. 안 받으면 끊어서 붙이는 게 있습니다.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팻감이 없을 텐데요.
하나, 하나, 둘, 셋,
흑도 막상 없나요?
다섯, 여섯,
이거는 뭐 밑져야 본전인 패라서 백이 팻감이 여기 하나 이거 받아야 될지 의문이고요.
하나, 넷,
안 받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여기 끊는 것도 사실 좀 악수긴 한데 둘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이거 쓰고 흑이 막 끈, 백이 끊어서 써야 될 것 같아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팻감이 없어서. 백이 팻감이 없어요. 치고 치고 이 수상전을 벌여야 되는데 흑이 내수라서 백이 잘 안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백이 내수 이상으로 늘어나기는 어려운 형태입니다. <clears throat> 백이 뭐 두수 같아요. 이어 두죠. 깔, 아니 붙일까? 이렇게 구부리는 게 조금 더 낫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음, 이게 현실적인 수인 것 같습니다. 흑이 내수라서 백이 내수 이상은 늘어나기 어렵습니다. 어, 복귀를 좀 해볼게요. <clears throat> 걸치고 들어갔는데 들어갈 건 그냥 들어가는 게 나, 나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쪽으로 끊으면은 이런 진행이 됩니다. 붙여서 붙여서 이게 정석 진행인데 어떨까요? 이렇게 두고 흑이 뭐 이런 자리를 지켜가는 네, 무난한 바둑이 되겠습니다. 이 정석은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볼까요? 너무 빨리 봤죠? 이쪽을 붙여서 붙여서 끊고 이렇게 두고 이거 둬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실전처럼 두면은 바꿔치기인데 <clears throat> 보통은 여기 돌이 없으면 뭐 돌이 없으면은 이렇게 두는 수인데 지금은 돌이 있으니까 여기까지 간 것이고요. <clears throat> 여기서 이렇게 막으면은 이제 뒷맛은 깔끔, 깔끔한데 이 나중에 흑 입장에서 끊어가는 뒷맛이 없어지니까 늘어서 젖혔습니다. 이때 좀 고민이 됐어요. 여기서 이걸 뛸까? 입구자 둘까? 아니면 뭐 여기도 생각해 볼 수 있겠고, 이거는 생각을 안 했어요. 그리고 여기 씌우는 거, 이런 자리들을 좀 고민을 하다가 가장 좀 무난하게 뒀는데요. 여기 선택은 어떤 게 딱 정답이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물론 블루 스팟은 있겠지만은 그 뒤에 진행까지 읽어야 되기 때문에 이것은 좀 악수로 보여지고요. <clears throat> 이거는 뛰어나갔어야죠. 지금 여기 중앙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결국 이제 건드려서 흑을 도와준 모습입니다. 이렇게 끊어 먹어봤자 팻감이 없어요. 여기 쓰고 나서 때려내면은 팻감이 없습니다. 받은 것도 일단 이쪽부터 정리를 했어야 되겠고요. 자, 이제 백의 승부수입니다. 이건 이쪽으로 늘었어야겠죠? 늘고 나서 그 다음에 중앙 쪽으로 먼저 행마를 했어야 되는데 씌웠을 때 이쪽 막아도 연결이 되고요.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시간 연장책을 쓰다가 이제 중앙이 제압을 당해서는 <clears throat> 여기서부터는 뭐 변수가 없어 보입니다. 상변을 무리스럽지만 들어갔어야 될 것 같고요. 결국 이쪽이 이제 막히면서 승부가 결정이 됐는데요. 부분적으로 여기 밀어가면은 잡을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형세 어떨까요? 이렇게 되면은 네, 형세 한번 볼까요? 아, 이렇게 돼도 흑이 앞서는 바둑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그래도 많이 추격을 했네요, 백이. 이쪽 석점을 잡는 것보다는 아까처럼 이쪽에 공배를 집으로 만드는 자리가 더 좋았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패싸움인데 패감이 없습니다. 이거를 이제 쓰고 나서 이거 쓰고 나서 이렇게 둬야 되는데 여기서 뭐 이렇게 끊는 거나 뭐 이렇게 들어가는 것도 생각을 해볼 수 있겠고, 근데 결정적으로 이런 거 끊어서 먹기만 해도 이쪽은 넘어가는 정도인데 별게 없습니다. 이쪽이 석점이 훨씬 두터워요. 다음에 이런 데 또 압박하는 것도 있고요. 자, 자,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